자, 백돌들을 잡는 사활 문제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생각이 나는 수는 자, 뭔가 이런 식으로 젖히는 수가 될 것 같은데, 자, 백이 그냥 꼬부려서 자, 뒤늦게 침투해보지만 차단당해서 결과적으로는 백이 손쉽게 사는 모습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살펴볼 수는 자, 이쪽으로 침투한 수가 되겠는데요. 자, 백이 이쪽으로 그냥 꼬부려서 자, 이쪽으로 끊어도 자, 단수 쳐서 흑 두 점이 잡혀버리죠. 자, 아무 수도 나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자, 이제 끊는 수를 살펴볼 텐데요. 자, 뭔가 급소처럼 보이긴 하는데 자, 그냥 단순하게 받기만 해도 역시 아무 수도 나지 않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둬야 백돌들을 잡을 수가 있을까요? 자, 정답을 공개할 텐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정답은 자, 찾으셨나요? 자, 정답은 자, 이쪽으로 붙이는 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변화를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자, 만약에 백이 자, 이런 데를 이어준다면 건너가서 자, 요 모양은 자, 백이 그냥 잡히는 모습이죠. 자, 이쪽으로 받아준다면 끊어서 바로 수가 납니다. 105점이 바로 끊겨서 잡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백이 받을 수 있는 수는 자, 이쪽으로 젖히는 수가 되겠는데요. 자, 흑도 자, 여기 단수 하나 치고 자, 백이 이을 때 자, 언뜻 보면은 백이 산 것처럼 보이거든요. 자, 이런 데를 단수를 치게 되면은 백이 이어서 여길 이을 수가 없죠. 그런데 자, 이쪽으로 흑이 있는 수가 굉장히 절묘한 수가 되겠습니다. 자, 백은 이쪽으로 못 오기 때문에 단수를 쳐야 되는데 흑이 이쪽으로 한 발 더 나가는 수가 있죠. 자, 백이 이쪽으로 따내도 다시 끊어서 자, 후절수로 백 전체를 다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문제 잘 풀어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사활 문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